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부회장님, 저는 부산의 하교우입니다. 우리 부산은, 부산광역시에서는 지금 보면 뭐 지붕이나 그 옥상에 그 하얀 색깔로 여러 그 에어컨이나 그 뭡니까?
네네.
이산화탄소 발생을 줄이기 위해서 색깔을 바꿔서 칠하고 뭐 이런, 또 옥상에다가 숲을 가꾼다든지 뭐 이런 친환경 활동을 지금 막 전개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태양광에 관여하고 계시니까 그 아까 말씀하신 재생에너지 가운데 풍력하고 태양광을 말씀하시던데, 이 태양광이 차지하는 그 퍼센테이지 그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 다음에 또 얼마 전에 그 뭡니까, 미래통합당 주호영 원내대표 그 뭡니까 국회 발언에서 그 우리나라 산에 태양광이 중국산 패널들이 뒤덮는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뭐 그 미래 저 뭡니까 민주당에서 또 반론을 펼치고 하던데, 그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태양광 그 퍼져 있는 패널들이 국산화가 70몇 프로 하던데 그게 맞는 말인지, 중국산은 어느 정도 들어와 있는지 요거 하고요. 그 다음에 저는 여러 가지 그린 뉴딜 계획들 가운데에서 우리 앞에 특강에서도 이야기가 나왔는데, 이 기본소득에서도 탄소세가 아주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탄소세를 어떻게 걷어야 할 것인지, 이게 걷어지면 그 큰 세원을 돈을 가지고 우리가 유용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두 가지 질문.
네. 우리 하계우 교장 선생님 질문 감사합니다. 첫 번째, 국내에서 태양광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그러니까 태양광 풍력 누적, 총 누적 설치량이 12.7기가라 그랬잖아요.
예, 12.7.
2019년 말 현재. 거기에 태양광이 11.2기가입니다.
어,
11.2기가. 그러니까 풍력은 약 한 1.5기가 정도 설치되어 있으니까 태양광에 어쨌든 거의 뭐 한 8분의 1, 9분의 1 수준 정도 설치되어 있는 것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사실 2014년, 15년까지 보면 거의 태양광과 풍력이 비슷하거나 풍력이 더 많았습니다. 근데 태양광이 이제 2015년경부터 이렇게 특히 문재인 정부의 재생에너지 3020 정책부터 해서 예를 들면 2016년에 900메가, 기가가 아니라 900메가 정도였거든요. 태양광 1년 설치량이. 근데 2017년에 1.3기가, 2018년에 2.36기가, 2019년에 3.3기가 이렇게 사실은 몇 년 사이에 급속도로 팽창하고 있고 올해는 한 4.5기가에 도달할 거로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비해 풍력은 좀 아쉽지만 올해 풍력이 한 200메가 정도 설치될 것으로 이 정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차이가 나는 이유는 사실 태양광 이제 기술력은 전 세계 넘버원 기술력에 여러 value chain이 다양하지만 보면 그래도 어떤 분야는 100% 최고, 어떤 분야는 95%, 또 설치 시공 분야는 약 90% 이렇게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평균 세계 선도국의 평균 95% 이상은 점유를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음,
모듈이나 이런 분야는 세계 최고 이쪽이고요.
음,
이런 기술력이 있는데 풍력 같은 경우는 세계의 넘버원이라고 할 수 있는 뭐 덴마크나 이런 이제 풍력 기업에 봤을 때 한 70에서 75% 수준 정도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또 하나는 이 국내 태양광도 민원이 많지만 풍력 민원이 워낙 많아서 이 국내 시장 자체가 근본적으로 민원 때문에 크지 못하고 있는 이런 부분들 때문에 태양광과 풍력의 이 규모에 좀 차이가 나고 있는 것입니다.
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두 번째, 중국산 패널 비중은 2019년 말 현재 약 21.6%, 그러니까 외국산 패널은 100% 중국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작년에 이제 중국산이 그러니까 21.6%, 다른 말로 치면 국산 비중이 78.4%였다라는 거죠. 이거는 2018년에 72% 비하면 좀 올랐습니다. 근데 요즘 언론에서 좀 많이 나듯이 중소규모의 이제 어떤 태양광 그 시장에서는 우리나라 점유율이 거의 100%입니다. 근데 이 대규모 태양광 프로젝트에 있어서는 이 단가 차이가 이제 중국산 모듈과 우리나라 모듈이 이제 15%에서 20% 정도까지 차이가 좀 있거든요. 하다 보니까 시공사, 시행사들이 원가를 줄이기 위해서 편하게 할 수 있는 게 이 제품비에서 많이 다운을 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대형 프로젝트에 있어서는 이 중국산 이 패널들이 좀 늘어나고 있는 게 상당히 좀 아쉬운 대목입니다. 세 번째, 탄소세 어떻게 거둘 수 있겠는가? 저도 교장 선생님 말씀처럼 탄소세가 사실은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인류의 최상의 솔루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예를 들면 저 원칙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둔다면 저는 당연히 탄소세는 기후위기 환경에 위해를 가하거나 환경에 부담을 주는 산업과 기업에 탄소세를 대량 부과하는 게 맞기 때문에 원전이나 화석연료 또 이런 화석연료를 많이 쓰는 산업과 기업에 저는 당연히 많이 부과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많이 부과를 하고 환경을 위한 기업, 예를 들면 재생에너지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들에게는 저는 탄소세를 조금 부과하고 오히려 탄소세를 많이 부과해서 기금을 조성하는 것으로서 이 재생에너지 육성 기금이나 이런 것들로 저는 쓰고, 아까 그 이제 강 원장님이 말씀하셨듯이 이 그린 뉴딜을 추진하다 보면 소외되는 계층이 있지 않습니까?
투자를. 음,
이런 데에 저는 탄소세가 좀
음,
좋은 용도로 쓰여질 수 있지 않나, 일반적으로 이 정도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감사합니다.